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어, 제가 센터를 와서 바디 프로필 촬영을 제가 조금 해드리려고 해요. 어, 지금 제가 사진을 연습을 하고 있는데 오늘 또 모델분이 돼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세팅을 하고 어, 촬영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. 사실 저희가 센터라 엄청 크게 뭐 준비를 할 수는 없고 이렇게 배경지 하나 해놓고 조명, 얘는 보조광, 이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티비랑 연결을 하고 카메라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모델분을 소개드립니다. 어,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저 서른 살입니다.
서른 살, 서른 살의 김준호님이라고 어, 지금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셔서 몸이 굉장히 좋죠. 네. 촬영을 이제 허락을 좀 받고, 네, 지금 같이 진행을 하기로 해서 한번 오늘 같이 한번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김준호입니다.
<laughs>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너무 힘들어요.
더 주셔야 돼요, 더. 어, 몸 좋다.
어, 괜찮은 것 같은데요?
잘 안 보이세요?
어, 좋은데.
하나, 천천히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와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아, 이게 터치가 되는구나, 이게.
아,
확대해서 이렇게. 어떠세요? 지금 찍는 거?
느낌이요?
네.
그래서 이렇게까지 힘들 줄 몰랐어요, 솔직히. 막 힘 계속 주고 있어야 되는 거 장시간 동안 좀 찍는지는 몰랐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우리 더, 더 오래 찍어요.
아, 진짜요?
그럼요. 저는 그나마 간단하게 찍는 거잖아요.
와, 보통 몇 시간 찍어요?
코치님이랑 그때 김프로랑 가서 둘이서 찍는데 여섯 시간 정도 찍어요.
네. 여섯 시간이요?
네. 자, 이제 촬영이 다 끝났습니다. 네. 어, 어떠셨어요?
너무 힘들었고요.
네.
음. 다, 다. 처음에 할 때는 뭐 또 모르니까 이제 무작정 하게 되잖아요.
네, 네. 네, 네.
근데 두 번째는 조금 이제 무서운 걸 알았기 때문에 쉽게 막 도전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.
음. 어, 다음에 또 하시면 되죠, 뭐.
어, 그거는 한 일 년 지나면은 <laughs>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